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거리두기 2.5단계가 연장되면서 일단 또 무에타이나 일단 실내 무도하는 관장님들 종목을 갖고 계신 관장님들 체육관이 2주간 연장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네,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어저께 <laughs> 저 철무체육관이라고 종로에 있는 거기 관장님의 연락을 받고 제가 잠깐 가서 채널A와 인터뷰를 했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 한 것 같은데 짧게만 좀 내용은 전달이 됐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근데 이미 태권도라든가 학원 쪽은 월요일부터는 이제 9인 이하로 해서 어느 정도 영업을 가능하게 해줬어요.
네,
근데 이제 그런 데는 그렇다고 하고, 이제 우리들은 왜 어떠한 근거로 이렇게 아직도 영업을 하지 못하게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했을 때, 법적인 근거라든가 감정적인 그런 거 말고 법적인 근거로 봤을 때 이것이 과연 타당한 것인가, 그리고 이게 타당하지 않다면 우리가 모이려면은 모여서 지금부터 행동을 하려면 어떻게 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조금 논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이제는 실질적으로 좀 움직여야 될 때가 됐는데요. 모든 것이 마찬가지지만은 명분이 있어야 되고요.
맞습니다.
우리가 틀리지 않다라는 명분이 있어야 됩니다.
네,
그에 대해서 오늘 도전관 김성수 관장님이 한 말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지금 실내 무도 종목, 실내 무도 체육, 혹은 실내 체육 종목들이 이제 서서히 이제 법적인 움직임, 그 다음에 또 국회라든지 청와대, 그 다음에 뭐 보건복지부 등등에 가서 본격적으로 이제 시위를 하고, 또 어떤 곳은 이제 행정소송을 준비를 하는 것도 있고, 이제 전반적으로 지금 각자 하나된 목소리를 내지는 않지만 각자의 어떤 그 분야에서 지금 이런 저항들, 이 부당한 행정명령에 대한 저항들을 지금 해나가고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서서히 본격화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본 2주간 재연장이라는 또 청천벽력과 같은, 또 어차피 1월 17일 정도까지 한다면 사실 한 달을 보통 20일 정도 영업기간으로 봤을 때는 거의 또 한 달을 또 다 보내게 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3주라는 카드를 내밀기에는 좀 반발이 있을 것 같으니까 2주라는 거를 내밀고 그다음 며칠 뒤에 <laughs> 또 다시 긴급 발표하면서 또 연장하겠다. 아마 이런 식으로 갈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팬데믹 시대에 우리가 방역을 위해서 다 같이 힘쓰고 다 같이 노력해야 되고 또 다 같이 규정을 준수하고 해야 되는 거는 너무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러나 집합금지 업종을 선정하는 데 있어서 지난 2020년 1년간 과연 실내 무도 종목들, 실내 체육 종목들에서 얼마나 많은 집단 감염이 벌어졌고, 과연 그렇게 진짜 집합금지를 할 만큼의 그런 문제성의 소지가 얼마나 있었는지를 우리가 이력으로 쭉 살펴본다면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전혀 그런 정도의 위험성을 가지지 않았다라는 것이 이미 결과로서 증명되지 않았습니까? 저희가 단순히 저희의 권익만을 혹은 저희의 어떤 영업적인 혹은 이익만을 위해서 이렇게 나서는 것이 아니라 형평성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도 있고 또 하나는 분명히 이런 우리 실내 무도 체육 종목들이 전혀 이렇게 집단 감염의 어떤 온상이라든가 가령 위험시설이라든가 집합금지로밖에 걸 수가 없는 곳이 아니라는 것이 이미 1년간의 데이터를 통해서도 증명됐음에도 불구하고 정부는 관성적으로 여전히 똑같이 또 탁상행정하면서 실내 <laughs> 무도 체육 종목들 다 또 집합금지를 특히 뭐 수도권, 지금 뭐 부산, 거제 뭐 이런 곳들을 아마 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만약 이런 것들이 더 상후 지금 뭐 집합금지가 근데 2단계에서 9시까지 이렇게 운영을 하는 체육관들도 있겠지만 우리가 어떤 상황에 처해서 똑같이 수도권과 같은 상황에서 또 집합금지를 당할 수 있는 우린 모두 같은 개연성을 갖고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우리 이런 부분들이 단순히 우리가 정말 이거 잘못된 것들을 알지만 감정적으로 아 정말 이런 식으로 탁상행정할 수 있어라고 혼자서만 혹은 각자 그냥 신세한탄하듯이만 할 수는 없습니다. 분명히 이런 법리적인 부분에 잘못이 정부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 짚고 넘어가고 <clears throat> 법리적인 해석 같은 부분은 이제 저희가 또 찾아낼 수 있는데, 이번에 그 기자회견이나 이런 걸 준비하면서 이 태권도라든가 학원연합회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보디빌딩 하시는 그런 단체들은 조직이 다 구성이 돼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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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하다못해 이제 저희가 이런 거에 대해서 기자회견을 하려고 하면 단체 이름이 뭐냐, 거기 안에서의 직책이 뭐냐, 이런 걸 했을 때 뭐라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런 것도 없는 상태에서 어떤 기자회견을 한다라는 거는 말이 안 된다. 그래서 급조해서 제가 카페를 만들어 가지고 관장님들 좀 협조합시다 뭐 이렇게 해서 했더니 하루 이틀 사이에 한 100명 넘는 관장님들이 들어와 주셨습니다. 자, 그 부분 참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문제는 이제부터예요. 뭐냐면 그렇게 이제 조직을 하나 만들어야 돼요. 무슨 조직이라고 해서 뭐 그런 조직 아니죠. 진짜 우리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조직을 만들어야 되는데, 문제는 거기에 이렇게 발만 담그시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같이 움직여줄 수 있는 각 그 분야별 자리를 맡아주실 수 있는 관장님들이 지금부터는 필요합니다.
네,
그러지 않고서는 어떻게 단결, 쉽게 얘기해서 단결된 조직력이 아니면 지금부터는 힘을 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9시까지만 영업을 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게 9시 이전까지는 코로나가 안 걸린답니까? 9시 이후로만 무조건 코로나가 많이 걸린대요. 이런 것도 그냥 다 탁상 행정의 사실은 폐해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냥 그렇게 하라니까 최소한의 그건 지키자. 코로나한테는 최선이 아니에요. 그게 제일 좋은 거는 3단계 올려서 전부 다 가동 중단시키고 문 다 닫고 전국민 검사하는 게 가장 빨라요. 일주일이 됐든 2주일이 됐든 그렇게 해서라도 가는 게 가장 빠른데 무슨 경제다 뭐다 하면서 다 차별을 두고 또 그러면서 태권도나 학원은 또 유아돌봄 공백 사태를 뭐 그런 거, 그러면 그런 때는 코로나 안 걸린다는 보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막상 걸렸다고 하더라도 무슨 죄인인 것 마냥 아예 업종 자체 태권도 체육관에서 하나 걸렸다 하면 태권도 다 안 보내고 뭐 주짓수 체육관에서 하나 걸렸다 하면 주짓수 다 안 보내고 그래야 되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이게 마녀사냥식 이러한 그리고 또 차별적인 이러한 정확한 근거도 없는 이러한 대책들 이런 걸 이제 탁상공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조직을 좀 모아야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저 또한 많은 관장님도 만나고 있고요. 그리고 또 김성수 관장님도 그런 거에 대한 조직에 대한 그런 걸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조직이라고 해서 다른 거 아닙니다. 저희의 권익을 위한 조직을 만들려고 하는 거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명분으로 하자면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어저께인가요? 그 집합 청와대 신문고에 올라온 그 어떤 예, 거기 보면은 저희가 그게 <clears throat> 집합금지를 당할 이유가 없는 건데 그 부분을 잠깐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네, 네. 먼저 그 부분을 이제 설명하기 전에 한 가지 지금 정부에서 가령 어느 식당에서 감염자가 나왔다, 확진자가 나왔다 그러면 전체 식당업을 전부 다 폐쇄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집합금지를 내리진 않았습니다. 한 번도. 이거는 각 그 개별성 법의 적용은 그 case by case, 그 해당 법이 위법한 부분에 대한 부분만 적용이 되는 거지, 그것과 관계없는 뭐 같은 동일 업종이라고 그래서 마치 묶어서 같이 이렇게 금지시키는 것, 이런 것은 과거 우리가 예전 우리 흔히 말하는 유신독재 시절이라고 얘기했던 때나 혹은 군사정권 시절이라고 얘기했던 때에 그 연좌제하고 뭐 다를 바가 하나도 없는 거죠. 전혀 관계없이 뭐 사돈의 팔촌 누가 잘못했거나 뭐 사상적으로 잘못했다 그러면 나머지 사람들도 똑같이 다 그런 피해를 입는 그것이 분명히 위법하고 잘못됐다라고 분명히 헌법에도 명시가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령 동일 업종에서 뭔가가 하나 터졌다 그러면 그 해당 업종에 대한 처벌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집합금지를 시키는 거를 내가 이해를 하지만 저희가 전체를 다를 같이 연좌를 묶어서 한다는 거, 이건 전체는 법적으로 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먼저 정부가 가장 우리가 기본적으로 재산권에 관한 부분, 우리가 지금 현재 운영을 해나가고 우리가 이렇게 도장 운영을 통해서 영리적 활동을 해나가고 누구나 다 그런 개인적인 사업체를 갖고 영리를 해나가고 어떤 분들은 직장을 다녀서 거기서 받은 급여로서 또 생활을 해나가고 합니다. 자, 이런 모든 일련의 재산권에 관해서는 헌법 제23조에서 정확하게 명시가 돼 있습니다. 특히 공공의 필요, 지금 같은 팬데믹 시대에 공공의 필요에 의해서 또 정부가 그것들을 그 재산을 수용하거나 사용하거나 혹은 아, 여기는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공공에 의해서 안 되겠다라고 제한하거나 라고 할 때는요, 반드시 그 보상, 여기서 보상이라고 하는 것은 위로금이나 혹은 지원금에 같은 그런 획일적 형태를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거기에 맞게 적법하게 법률로서 보상을 지급해야 된다라고 법적 보장이 돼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지금 정부는 벌써 첫 번째 규정을 어기는 거 아닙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먼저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네. <clears throat> 네.
정말로 저희들은 어떤 정권에 대항을 한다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뭐 각각의 정치적 의지는 다 다를 수 있는데 이거는 지금 생존의 문제입니다. 관장님들이 이제는 같이 움직여 주셔야 되고요. 네이버 카페입니다. 대한민국 무도지도자연합회. 그냥 이름도 급조하느라고 그냥 급하게 지은 거고요. 거기 제가 비대위원장이라고 앉아서 직책을 얘기하라는데 뭐라고 얘기를 할 게 없어서 급하게 또 만드는 겁니다. 제가 뭐 회장이나 이런 것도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좀 같이 모아서 이 상황을 좀 뚫고 나가야 됩니다. 2주 후에, 그러니까 1월 17일 후에 또 집합금지를 안 시킨다는 보장이 없어요. 그러면 벌써 한 두 달을 넘어서 작년부터 올해까지 한 3개월 가까이를 체육관을 거의 뭐 문을 닫아라, 실내 무도체육은 다 문을 닫아라는데 어떤 요즘 세상에 3개월씩 월급 안 받고도 살 수 있는 직장인들이 어디 있습니까? 저희 관장님들이지만 다 관원들을 가르치면서 거기서 받는 그런 걸로 다 생활을 하는 저희도 어떻게 보면은 소시민인데 이렇게 저희만 무슨 마녀사냥식으로 몰아붙여서 그런다고 해서 확진자가 많이 줄었다, 늘었다 이런 증거도 없이 이거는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관장님들이 좀 많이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연락처도 남겼고요. 그 다음에 카페에도 다시 한번 남기겠습니다. 그리고 관심 있는 관장님들은 연락을 주십시오. 힘이 돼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직책이라든가 이런 걸 좀 나눠서 그리고 같이 실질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관장님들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어떤 관장님들은 나서기 싫다 어쩌나, 저희들도 사실은 김성수 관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나서기보다는 그냥 개인 체육관에 같이 운동하고 이러는 거 좋아합니다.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마음 불편하니까 운동도 안 되시잖아요. 그러니까 살도 계속 쪄가잖아요. 움직여야 될 때입니다, 관장님들. 좀 모아서 같이 힘을 좀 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화 김성수 관장님, 도정관 김성수 관장님한테 연락을 주시고 지금부터는 앞으로 코로나 문제뿐만이 아니고요. 저희 무도하는 관장님들의 부당한 그러한 일들을 함께 공론화해서 얘기하고 그걸 토론의 장으로 끌어내서 저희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러한 단체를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많은 관장님들 좀 도와주시고 오늘도 또 의정부까지 오셨는데 진짜 여기 저희 제 체육관인데 의정부 원투 체육관인데요.
네. 네. 네.
추워요. 지금 영하권 날씨로 계속 그러는데 계속 사람들이 없고 그러니까 히터만 틀어놓고 있어도 아직은 좀 춥습니다. 이 추운 날씨만큼 저희 마음도 많이 추운데 이게 조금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물론 이제 법적인 얘기는 이제 추후에 제가 다음 영상에 본격적으로 더 다뤄서 이야기하고 뭐 행정소송이나 이런까지는 다음번에 얘기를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가장 저희가 이번에 태권도라든지 혹은 뭐 학원, 특히 학원협회, 그다음에 뭐 태권도 같은 경우는 뭐 태권도 협회에서 나선 건 아니지만 태권도라는 단일 종목으로서의 그런 이미 이전에 지도자 모임이랄까 이런 조직화된 모임들이 이미 오래전부터 형성이 잘 되어 왔습니다. 물론 이제 이러한 어떤 그런 형성의 원인들이 있겠죠. 어떤 권익, 그 많은 현직 그 관장님들의 어떤 권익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어떤 침해, 혹은 우리가 뭐 나가야 될 방향들에 있어서 뭔가 구심점이 돼야겠다라는 뜻에서 그 모임들이 유지되어 왔고, 그런 모임들이 체계적으로 유지된 결과 정부의 이렇게 부당함을 알릴 수 있는 그런 어떤 하나의 힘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특히 뭐 학원협회 같은 경우에는 뭐 1957년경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오랜 기간 또 사단법인의 형태를 띠고 있고 또 단체 교섭단체로서의 역할도 충실히 수행해서 이런 부분을 정부에다가 강력하게 어필한 결과 정부도 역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뭐 감염법 예방 및 관리에 의한 뭐 조항, 뭐 49조 1항 2조에 갖고 지금 현재 이렇게 저희의 집합금지의 법리적 해석조차도 지금 모순인데도 막 거는 거에 대해서 분명히 이런 저항들을 그다음에 잘못됐다는 걸 행정시정 조치에 대한 요구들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정부는 그런 부분에 대한 아킬레스건을 분명히 갖고 있기 때문에 들어줄 수밖에 없죠. 자, 근데 저희들은 지금 전국에 제가 어제 전국에 이런 우리 유사 동종업종의 체육관들이 몇 개가 있을까라고 해봤는데, 이제 말 그대로 무에타이, 킥복싱 혹은 이런 식의 어떤 그런 격투 관련 체육관만 해도 전국에 제가 파악된 것만 해도 1,500개 정도가 됩니다. 물론 이제 뭐 다른 유사 종목까지 하면 더 되겠죠. 우리가 충분히 이렇게 조직화되지 못하고 힘을 하나로 합치지 못하고 우리 대부분 다 개별적으로 신세한탄하고 괴롭고 도대체 이런 불합리한 처분 도대체 우리 언제까지 받아야 되는가, 이 가슴에 울화가 치밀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울화가 조직된 힘으로서 하나로 나타나지 못하면 울화는 그냥 울화로 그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이렇게 조직화되지 못한 우리들에게 전부 다 돌아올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무슨 선동, 프로파간다를 해갖고 무슨 선동을 한다든가 이런 게 아닙니다. 이거는 우리가 당연히 우리도 이렇게 해서 우리의 목소리를 내고 또 잘못된 것들, 특히 실내 체육, 무도체육 업종, 특히 저희 도장에서는 집단 감염 사례, 뭐 확진의 어떤 그런 중대한 위해를 가할 만한 사례가 지난 1년간 거의 없었습니다. 이런 어떤 이력을 보더라도 우리가 왜 이렇게 계속 집합 금지 업종으로 당해야 되는가? 그럼 결국 이 당함이 올해 들어서도 또 여지없이 저희 종목들만 집합금지로서 우선 선정이 됐고요. 향후 우리가 이런 단결된 힘을, 단결된 조직을 보여주지 못하면 이런 것들은 향후 계속 제 작년보다도 오히려 더 올해 집합금지가 훨씬 더 많아질 거라고 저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 우리 관장님들 정말 그냥 내일이 아니니까, 혹은 나는 좀 숫기가 없으니까, 나는 나서는 거 싫어하니까, 이런 어떤 개인적 성향들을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우리는 같은 배를 탄 공동운명체고, 또 우리 공동운명체에 어떤 위해가 가해지고 이 배가 침몰해 간다면 우리는 그 배를 적극적으로 침몰하지 않기 위해서 서로 막아야 될 그런 연대적 책임을 우리는 같이 갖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관장님. 부탁드립니다.
예.
네.
자, 오늘도 또 와주신 김성수 관장님 감사하고 좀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이제 움직여야 됩니다. 함께 해주신 관장님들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